안녕하십니까. 기초간호 임상실무 라니 간조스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배뇨돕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배뇨돕기, 우선 배뇨돕기를 하기 전에 비뇨기의 구조를 보시면요. 우리는 먼저 신장, 신장 두 개의 신장과 수뇨관, 요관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방광, 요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장에는 어, 신장의 구성 단위를 보면은 네프론이 있고요. 그 네프론은 한 개당 한쪽에 신장에 백이십만 개, 그래서 양쪽의 신장에 이백사십만 개 정도 네프론을 가지고 있고요. 이 네프론에서 우리는 어, 소변을 만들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수뇨관, 요관으로 해서 어, 신장에는 보면은 어, 신장의 바깥쪽을 피질, 그리고 어, 그 피질 안에 네프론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소변이 농축되면서 걸러지면서 어, 우리 어, 신우에 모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모아진 소변이 요관을 통해서 방광으로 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방광에서는 어, 우리가 소변을 어, 거기에 최대 용적량이 한 오백에서 육백 정도 되고요. 그리고 시간당 우리는 어, 신장에서 시간당 소변이 만들어지는 것이 오십 씨씨, 그래서 양쪽에서 별 문제가 없다면은 백 씨씨, 어, 소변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아진 방광에서 요의를 느끼는 것은 보통 이백오십에서 사백 정도에서 우리가, 어, 요의를 느껴서 화장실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두 시간마다, 어떤 시간은 어떤 사람은 사, 네 시간마다, 어떤 사람은 세 시간마다 이렇게 가는 이유가 우리가 방광에, 어, 요의를 느끼는 사람이 모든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방광의 요의를 느끼는 것은, 어, 자율신경의 부교감 신경에 의해서 우리가 요의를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요도는 우리는 남성과 여성이 다 다릅니다. 요도는 보통 여성 같은 경우는 요도가 짧아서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남성 같은 것은 요도가 길어서 십팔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결국 이 말은 요도가 짧기 때문에 여성들이, 어, 방광염이나 요도염 같은, 어, 걸릴 확률이 높다는 거겠죠. 네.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신장의 기능을 보시면 우선 우리가 가장 먼저 소변을 생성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소변 생성, 그리고 수분과 전해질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산염기 균형을 유지하는 데 굉장한 역할을 하시, 하게 하고, 그 다음에 혈압 조절, 어, 혈압 조절을 하는데 그 레닌을 분비해서 우리가, 어, 혈관을 수축하고 그 다음에 그, 어, 혈장을 유지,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어, 그래서 혈압, 혈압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혈액을. 그 다음 내사, 대사와 내분비 기능에서는 적혈구 형성 호르몬을 생성하고 있고요. 그래서 에리트로포이에틴이라는, 어, 그 호르몬을 생성해서 우리 적혈구 형성에도 도, 어, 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비뇨기계 질환의 특이적 증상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요생성. 우리가, 우리가 소변을 만드는데 어, 보통 하루에 일일당, 일일 소변량이 천오백에서 이천 씨씨입니다. 근데 다뇨라는 것은 말 그대로 소변량이 하루에 어, 이천오백 씨씨 이상이거나 아니, 많으면 오천에서 육천 씨씨 정도 있을 때 나타나는 건데, 보통 이것은 어, 소, 세뇨관에서 재흡수가 되지 않거나 아니면은 항이뇨 호르몬의 불균형에 의해서 소변이, 어, 우리 몸에 있는, 어, 소변이, 어, 수분들이 다 소, 어, 신장으로 내보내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럴 때는 가장 큰 문제가 탈수이겠죠. 그래서 탈수 같은 것을 조심해야 되고, 핍뇨는 우리 시간당 소변이 어, 신장에서 한 오십 씨씨 정도 만들어진다고 했습니다. 양쪽에서. 그러니까, 어, 핍뇨라는 것은 시간당 삼십 씨씨 이하, 하루에 보통 사백에서 오백 씨씨 이하일 때를 말하는 거고요. 이것도 문제가 됩니다. 굉장히 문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무뇨라는 것은 거의, 어, 소변이, 어, 신장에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이 말은, 어, 우리가 신장에서, 어, 아무런 기능을 못한다는 거죠. 예, 우리 노폐물을 배설하지 못한다는 거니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고요. 이런 경우가 보통 수혈 부작용이 있을 때라든지 급만성 신부전증이라든지 심한 신부전증이나 화상이나 쇼크 등에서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뇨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구성 성분의 변화는 우리 소변 안에 단백뇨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당뇨라든지 농뇨 같은 혈뇨, 기타 케톤이나 빌리루빈 같은 것이 나오는 경우를 요 구성 성분이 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배뇨의 변화는 빈뇨라든지, 우리 빈뇨라는 것은 소변에 자주 보는 행동이겠죠. 그리고 긴박뇨 같은 경우는 소변의 양과 관계없이, 어, 요의가 일어나면 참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뇨하고 싶은 것인데, 이건 보통 전립선염이나 그 다음에 우리 방광염이나 요도염이 있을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배뇨곤란은 우리가 소변 놓을 때 불편한 거, 어려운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요도 협착이나 요로감염, 방광 같은 손상이 있을 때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소변 놓을 때, 어, 힘을 줄 때 막 작열감, 통증이 굉장히 심한 기도, 어, 이런 것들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유뇨증이나 야뇨증 같은 경우는 보통 소변 가릴 나이, 나이인 사 세에서 오 세에 보통 소변을 가리지 못할 때, 어, 이렇게 소변을, 어, 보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어, 밤에 소변, 어, 소-, 잠자리에서 소변을 싸는 경우를 야뇨증이라고, 낮에 소변을 지리는 것을 유뇨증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실금과 정체, 요정체가 있는데, 요실금은 소변을 참지 못하고 배뇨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우리, 어, 여성들한테, 어, 요실금 같은 거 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정체 같은 경우는, 어, 소변이 생성되는 신장의 문제는 아니죠. 방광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소변이 생성되는데 스스로 방광을 비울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해서 방광에 소변이 축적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어, 비뇨기계 질환에서 특이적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을 구분별로 생성, 어, 요 생성에서 변화이고, 그 다음 구성 성분의 변화 아니면 배뇨의 변화로 나눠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검사의 종류를 보면은 우리 어, 소변과 관련된 검사를 보면은 일반 소변 검사 우리 알고 있죠. 그래서 중간 소변을 검사물 병의 삼분의 이 정도 어, 받는 것이고, 그리고 소변 배양 검사입니다. 어떤 경우냐면 아까 어, 유뇨, 어, 요정체 같은 증상을 호소하거나 할 때 우리가 단순 도뇨를 해서 무균적으로 인공 도뇨를 해서 소변 검사를 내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는 보통 검사라든지 진단을 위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소변을 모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검사 어, 시작하는 첫 소변은 버리고, 그리고 그 다음 날에 그 시작한 날, 어, 그 다음 날 시작한 시간 마지막 소변까지 모아가지고 검사실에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 어, 신장 기능을 확인하기 위한 검사가 있습니다. 이건 혈액 검사입니다. 어, 위의 것들이 다 소변 검사인 것과 같이 여기서는 신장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 검사 중에서 비유엔이나 크레아티닌 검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모든 우리가 수술하기 전에 검사해야 하는 검사 항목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비유엔과 크레아티닌을 농도를 어, 수치를 알아서 우리 신장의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 확인을 위한 검사 중에서 비유엔과 크레아티닌 검사가 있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배뇨 돕기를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일단 우리가 자연 배뇨가 있습니다. 자연 배뇨라는 것은 그야말로 우리가 어, 스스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뭔가를 어, 인공적으로 시도하기 전에 자연 배뇨를 유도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물 흐르는 소리를 들려주거나 방광 부위를 가볍게 눌러준다든지, 아니면 어, 변기를 둔부 밑에 받치고 어, 따뜻한 물을 조금씩 회음부에 어, 부어 내려준다든지, 아니면 소변 보는 자세를 취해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정상 배뇨 시와 같은 체위를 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배뇨하는 동안 환자를 혼자 있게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죠. 그리고 보호하는 분위기에서 편안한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의사의 허락이 있다면 구강으로 수분 섭취를 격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대퇴 내면을 문질러줘서 정신적으로 이완하도록 돕고요. 그리고 하복부에 더물 주머니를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 다음에 따뜻한 변기를 제공하거나 아니면 손이나 발을 따뜻한 물로 씻어주게 되면 요의를 느낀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인공도뇨입니다. 인공도, 인공배뇨 중에서는 단순 도뇨가 있는데 이 단순 도뇨라는 건 일회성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방광의 소변 단뇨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소변을 본 후에 즉시 단순 도뇨를 실시하거나 아니면 어, 일시적으로 소변 보는 게 굉장히 힘들 때 하는 것이 이제 일시적으로 한번 일회성으로 어, 단순 도뇨를 어, 사, 어, 하기도 합니다. 이때 체위를 보면은 어, 남, 여성인 경우에는 배행 와위를 취해줘야 되고요. 남성인 경우는 앙와위를 취해야 됩니다. 우리 이게 그래서 이것은 어, 하게 되면 단순 도뇨를 할 때 소독 시 엄지와 검지로 대음순을 벌려서 요도를 노출시켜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섭자, 뭐 포셉이라든지 뭐 켈리를 이용해서 소독솜을 쥐고 위에서부터 요도에서 항문 쪽으로 일방향으로 닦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한 번만 닦고 새도, 새 소독솜으로 바꿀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도뇨를 어, 단수, 도뇨를 카테터를 삽입하고 나서 아니 소변이 다 나온 후에 곡반에 어, 담도록 하는 것이 이게 단순 도뇨이고요. 그 다음 유치 도뇨 같은 경우는 대상자들의 장기간 자연배뇨를 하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요정체라든지 요실금이 조절되지 않을 때 돕기 위함입니다. 또는 뭐, 어, 이렇게 자연배뇨가 실패해서 그 다음에 욕창 같은 게 생겼을 때도 유치도뇨관을 삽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보통 어, 이때는 소변 배액 주머니는 항상 폐쇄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깨지거나 찢어지지 않도록 관리해야 되고요. 그리고 유치도뇨관 삽입 환자는 복부가 팽만되어 있거나 소변이 수집통에서 어, 소변이 고여있지 않을 경우 도뇨관이 꺾이거나 그 다음 꼬이지 않았는지 매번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들이 일하시면서 어, 소변 백에 어, 어느 정도 양이 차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라운딩 할 때 어, 거기 이제 나이트 번이 소변 백을 다 어, 배설을 해, 어, 거기 배설량으로 측정을 하고 나서 거의 비워놓습니다. 근데 왔다 갔다 할 때 계속 비어져 있는 상태라는 것은 뭔가 꼬여 있거나 아니면은 어, 뭔가 꺾여져 있을 수도 있으니 그거 왔다 갔다 하시면서 체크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소변 배액 주머니는 항상 방광의 위치보다 아래에 놓아서 중력에 의해서 흐르도록, 흘러내리도록 해야 되고 소변이 역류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유치 도뇨관은 가능한 빨리 어, 제거하는 것이 좋겠죠. 그러면은 합병증으로 인한 비뇨기계 감염에 어, 어, 예, 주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도뇨관을 제거할 때는 어, 작은 관을 통해서 뭐 주입한 증류수를 빼내도록 한 다음에 먼저 빼, 어, 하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소변의 색깔이라든지 냄새, 부종 같은 거, 분비물, 양상을 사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유치 도뇨관이나 소변백의 주기적인 교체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임상적 판단에 의해서 어, 유치 도뇨관의 뭐 감염 증상이라든지 폐쇄라든지 이런 것이 있을, 있는 경우가 아니면은 교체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폐쇄가 예상되는 경우 전립선이나 방광 수술 후에 발생하는 출혈 등이 아니라면 방광 세척도 어, 하지 않고요. 그리고 어, 방광 세척을 시행할 경우 폐쇄 도뇨, 배뇨 시스템을 유지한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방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생제를 이용한 일시적인 방광 세척도 하지 않고요. 그리고 소변백에 소독제라든지 항생제를 일상적으로 주입하는 것도 권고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치도뇨관을 가지고 있는 환자에게서 요로 감염 예방을 목적으로 피부 소독제를 이용하고 요도구 주변을 소독하지 않습니다. 그냥 샤워나 어, 목욕 동안에 요도구를 청결할 수 있도록 일상적인 위생이면 적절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가 뭐 베타딘으로 뭐 그 요도구를 하고 그랬는데 요즘엔 베타딘 자체가 어, 굉장히 어, 자극적이기 때문에 어, 그냥 어, 그 부위에 생리식염수라든지 붕산수라든지 닦아준다든지 아니면은 어, 그 부위를 일상적으로 위생이면 적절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요실금 환자의 간호를 보겠습니다. 요실금 환자의 간호는 보통 대상자가 배뇨 조절을 다시 할 수 있도록 배뇨 조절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어, 규칙적으로 변기를 데워준다든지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대상자가 심리적 치료라든지 적절한 골반 근육 운동, 케겔 엑서사이즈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어, 피부 자극에 있어 요실금이니까 그 주위가 축축하겠죠. 젖어 있을 테니까 그쪽으로 어, 욕창 등의 이 차적인 합병증 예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회음부를 자주 공기에 노출시켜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규칙적으로 소변을 볼 수 있도록 하도록 하는 것이 요의가 없더라도 규칙적으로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일단은 방광을 확실히 비울 수 있도록 배뇨 후에 어, 허리를 앞으로 구부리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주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배뇨 돕기 했고요. 계속 이어서 우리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간호조무사 국가시험 어, 실기 파트 구십일 번부터 하면 되겠네요. 구십일 번 어, 보시면 편도선 절제 수술을 받은 아동이 심한 인후통을 호소할 때 목 부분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이라고 했네요. 그래서 보시면 어, 열 램프, 얼음 칼라, 저체온 담요, 수분 열 패드, 알코올 스폰지 뭐 어떤 것이 좋을까요? 우리 아, 아이스 칼라죠? 얼음 칼라 이거 좋을 것이고, 우리 열 램프는 보통 어떤 환자들한테 해야 될까요? 어, 회음부나 치질 환자들한테 할 수 있고요. 우리 열 램프 보시면 보통 열 전등 같은 걸 사용하죠. 그래서 삼십 와트 정도는 삼십 센티미터 거리를 유지해야 되고, 사십에서 육십 와트는 사십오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 그 다음에 적외선을 사용할 때는 어, 적외선에서는 작은 적외선은 사십오에서 육십 센티미터 거리를 유지해야 되고, 큰 적외선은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적외선을 유지해야 됩니다. 보통 열램프는 치료 시간이 이십 분 정도이고 오 분마다 체크해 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대상자가 불편감이나 화상이 있는지 관찰을 해야 되고, 이런 것도 발작이나 불편감을 호소하게 되면은 중단하고 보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저체온 담요라든지 수분 열패드보다는 그렇게 좋지 않고요. 알코올 스펀지 목욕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우리가 어, 어, 보통 이완을 목적으로 아니면은 그 뭐랄까 열 같은 거 내릴 때 보통 그럴 때는 우리 알코올 스폰지 목욕이니까 칠십 퍼센트 알코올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보통 희석해서 이십에서 삼, 어, 오십 퍼센트 정도의 알코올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용할 수 있고요. 열램프 같은 거. 그 다음에 어, 구십이 번을 보시면 다음날 어, 충수 절, 충수 절제술에 예정된 환자에게 수술 전 금식에 대해 설명할 내용으로 옳은 것은 금식. 어, 보통 어, 금식이니까 뭐 입이 마르면 껌을 씹으세요. 안 되겠죠. 물을 한 모금도 드시지 않도록 하세요. 맞죠? 이것이요. 얼음을 한 조각 물고 있는 것은 괜찮아요. 갈증이 심하면 이온 음료를 어, 하는 것이요. 이온 음료를 조금씩 드세요. 배가 고프면 사탕을 입안에 녹여주세요 라고 했는데 보통 얼음, 물을 한 모금도 드시지 않도록 하세요. 엔피오니까 그죠? 금식을 해야 되니까 이 번이 되겠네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어, 우리 충수염 있는 환자들한테는 통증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엔피오 상태 유지해야 되고, 만약에 체온 측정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충수염 그 부위에 어, 우리 전신에 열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열을 내리기 위해서 알코올 스폰지 목욕이라든지 미온수 스폰지 목욕을 또는 얼음주머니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의사의 오, 어, 처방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관찰할 수 있도록 하고, 관장이나 열요법 같은 거 하지 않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이완요법으로 등 마사지 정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의를 줘서 우리가 소변을 자주 볼 수 있도록 요의가 느낀다면 소변통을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수술 후에도 우리가 대상자가 방광, 방광이 팽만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방광이 팽만이 되게 되면 절개선 부위에 아주 압력이 가기 때문에, 어, 소변을 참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죠. 예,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구십삼 번은 전신 마취 수술이 예정되어 있는 환자에게 수술 당일날 아침에 시행하는 일반적인 간호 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네. 유동식 제공한다. 아니죠. 엔피오이고요. 가능하면 소변을 참게 한다. 가능하면 소변을 참게 하면 안 되겠죠. 볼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방광이, 어, 어, 방광에 소변이 남아있으면 안 되겠죠. 속옷 이외 수술 가운은 어, 우리가 수술 가운을 입힐 때 우리 몸 안에 속옷 같은 거 입으면 안 됩니다. 그냥 다, 그 수술 가운을 입힐 수 있도록 하고요. 매니큐어가 지워져 있는지 확인한다. 그렇죠. 매니큐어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지워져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귀중품 수술 가지가, 귀중품 같은 경우는 보호자가 가지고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 구십사 번. 구십사 번을 보시면 어, 조영제를 사용하지 않는 자기 공명 영상의 검사에 관한 어, 설명으로 옳은 것은 방사선 동위원소를 투여한다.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검사 부위에 면도를 시행한다. 고주파를 이용한 단추 차량이다. 검사 시 삼 분마다 자세를 바꾼다. 검사 전에 금속 장신구를 제거한다. 그렇죠. 검사 전에 금속 장신구를 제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그쪽에 우리가 민감해서 우리 화장이라든지 어, 이래 모든 금속물뿐만 아니라 머리 장신구라든지 뭐 시계, 동전, 틀니 같은 거, 그 다음에 실, 어, 화장도 어, 지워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니면 어, 이것이 아, 실제가 아니라 허상을 만들어내서 화장도 지워야 되고요. 그리고 어, 임신한 환자한테는 초기 삼 개월 이내는 가급적 검사를 받지 않도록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것은 검사 전에 금속 장식으로 제거한다고 맞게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요추천자, 요추천자 간호 보조활동으로 옳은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검사 목적인 보통 우리가 보통 뭐 척수액 순환평가라든지 아니면 어, 척수액과 척수액 압력을 잴 수도 있고요. 검사를 위해 조영제를 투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 전날 자정부터 금식한다. 아니죠. 검, 어, 금식이 필요하지는 않고요. 어, 검사 전에 복부둘레를 측정한다. 검사 전에 복부둘레와 어, 몸무게를 측정할 수 있는 것은 복수천자 같은 거 가능하겠네요. 그 다음에 검사 중에 심스체는 아니라 우리 검사 중에는 무슨 체였죠? 우리? 네, 그쵸. 예, 새우등 자세를 하는 게 좋고요. 심스체는 우리가 관장할 때 했죠. 검사 후에 천, 천자 부위를 열어두는 게 아니라 그쪽으로 드레싱을 해줘야겠죠. 그 다음 검사 후 머리와 다리가 수평이 되게 눕힌다. 그렇죠. 앙와위 자세를 함으로써 우리가 어, 뇌척수, 요추천자의 뇌척수액 압이 갑자기 떨어지게 되면 두통을 호소하게 됩니다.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어, 앙와위 체위를 해주는 것이 좋고요. 어, 뭐 두통이 너무 심하다 이렇게 해줬는데 그냥 약간 진통제를 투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되겠네요. 예. 구십육 번 보시겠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축구 경기를 하던 선수가 땀을 많이 흘리고 팔다리 근육에 경련을 일으켰다. 예상되는 원인은 어, 이거 열경련에 대한 설명이네요. 그죠? 열경련은 보통 어, 우리가 어, 땀에 의해서 어, 우리가 체내에 있는 염화 나트륨의 감소로 인해서 탈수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분이라든지 전해질의 평형이 어, 실조가 오는 것으로서 전구증상, 보통 현기증이나 구토, 호흡곤란, 두통 같은 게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주 증상이 수의근에 의한 유통성 경련을 일으킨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대책은 예방은 뭐하냐면 식염수로 정맥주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수분물을 먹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서늘한 장소로 옮겨서 쉬게 한다든지 체온 방산을 촉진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상되는 원인이 뭐냐면 보통 우리가 염분 부족에 의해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염분 부족에 의해서 네.
아, 구십칠 번 하겠습니다. 산소 투여를 지속하면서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 기구는 이라고 했네요. 우리 산소 투여 방법에는 산소, 어, 투여할 수 있는 방법에는 비강 카테터하고 그 다음에 비강 cannula, 산소 마스크인데 여기서의 답은 무엇입니까? 비강 카테터는 우리 콧구멍에 집어넣는 거고요. 그리고 비강 cannula 같은 경우는, 어, 이게 가장 많이 이, 어, 의료기관에 사용하는 거고 대상자에게 적용하기 쉽고 대상자가 말하고 먹을 수 있어서, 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어, 대상자의 그, 그렇지만 이것도, 어, 배강, 어, 삽입은 비강 점막과 자극, 어, 비강 점막을 자극해서 건조 상태를 유발시킬 수 있어서요. 그다음 적어도, 어, 이 카테타를 여덟 시간마다, 어, 배관을 깨, 제거하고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외비공을 사정해서 외부공의 자극이나 출혈 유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환자에게 입을 다물고 코를 숨을 쉬도록 격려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소생백, 이거는 앰부백을 말하는 거고, 벤추리 마스크라든지 단순 안면 마스크, 비재호흡 마스크, 이건 마스크에 대해, 산소 마스크에 대해서, 어, 있는 거고요. 이런 산소 마스크는 가장 효과적인 산소 투여 방법입니다. 백 퍼센트 정도 가깝게 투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비강 cannula보다 고농도의 산소를 줄 수 있다는 건데, 보통 이거, 이거 그렇지만 마스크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말하거나, 어, 먹을 수가, 어, 우리가 뭔가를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마스크 와이어로 인해서 얼굴 부분이 약간 조금, 아, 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시간마다 이거 산소 마스크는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죠. 그래서 여기서 답은 비강 cannula가 되겠네요. 예. 그 다음에 구십팔 번을 보시면 입원 수속 후에 병동에 도착한 환자에게 해야 할 일은, 입원 수속 후 병동에 보통 우리가, 어, 입원 후 환자의 침실 같은 것은, 어, 빈 침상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리고 환자한테 왔을 때 우리가 식사 시간이라든지 면회 시간 안내라든지 병원의 일반적인, 아, 어, 규칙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환자가, 어, 환자가 편하게 옷을 입을 수 있도록, 어, 환자 의복이라든지 그것이 준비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식사 시간이나 면회 시간 안내 같은 걸 하고요. 수술 동의서 받기, 이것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동의서 받기 누가 하니까 저, 어, 의사가 할 수 있도록 하고, 외래 방문 일자 안내, 이것은, 어, 퇴원 후에 할 수 있는 일이고요. 질병 경과에 대한 설명, 이것도 의료진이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간호사실에 귀중품 보관한다. 어, 귀중품은 보호자가 보관하고 가져, 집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난청 환자, 난청 환자에 대해서, 어, 환자 의사소통하는 방법입니다. 방법으로 옳은 것은 긴 문장으로 설명한다. 입을 작게 벌려 말한다. 환자와 이야기할 때 입을 가린다. 보청기 착용 시 입력은 낮게 하고 또 낮게 조절한다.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이야기를 시작한다. 보통, 어, 우리가 입술은 천천히 움직이면서 환자의 눈을 보면서 정면에서 간단하게 이야기하고요.
입 모양으로 이야기를 알 수 있도록 입을 크게 벌리고 정확하게 어, 말할 수 있도록 하고 몸짓이나 얼굴 표정 등으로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보청기 착용할 때 입력은 크게 하고 그 다음 출력은 낮게 하는 게 좋겠죠. 예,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어, 문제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간호조무사의 반응으로 바람직하지 않은 것은, 아, 바람직한 것은 이라고 했네요. 화학요법을 위해서 입원한 말기 후두암 환자가 저도 어, 제 친구처럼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여행도 마음껏 다니고 어, 즐길 수 있잖아요. 라고 얘기하면 눈물을 흘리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했을 때 조금 우울해지니까 다른 얘기를 할까요? 이번 치료를 받으시면 금방 좋아질 거예요. 그 다음 저라면 다른 생각하지 않고 치료에 전념하겠어요. 마음껏 여행 다니면서 즐겁게 지내고 싶으시군요. 그렇게 마음이 약해지시면 어떻게 친구처럼 여행을 가지실 수, 가실 수 있겠어요? 라고 했네요. 저, 어, 간호조무사의 반응으로 바람직한 것은 어떤 겁니까? 그쵸? 예, 공감할 수 있는 마음껏 여행 다니면서 즐겁게 지내고 싶으시군요. 예, 그래서 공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의 상황을 알고 당신의 기분을 이해한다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의 상황이나 기분을 같이 느낄 수 있는 능력이 공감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다, 대상자가 편하게 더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예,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가 상반기에 어, 간호조무사 어, 시험을 국가시험에 대해서 문제풀이를 다 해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어, 계속 이론과 문제를 몇 개씩 한 열 문제씩 준비해 가지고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